지금 현재 상황이 여기 뒤에 보일러가 있고, 그리고 보일러에서 벽으로 해서 내려와가지고 온수라인이 이렇게 들어와요. 근데 우리가 예상 지점은 보일러에서 내려온 라인의 저 중간 사이, 예, 기포가 지금 거의 한 20점, 30점 정도 되는데 저 안에 터졌으니까 소리가 안 나오는 거야. 가스는 올라오겠죠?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여기서 직으로 해서 보일러로 들어간 라인이니까 차라리 여기서 잘라서 노출로 올려서 구멍 내서 저쪽으로 보일러로 나가는 라인을 만들어주면 저 안에 있는 건 죽어버리는 거지. 네, 그렇게 해서 공사를 하면 깔끔하게 마무리 될 것 같아요.
다시 압력을 한번 놓고 집안에서 이상이 있는지. 그렇지. 이런 게 이제 사고야. <laughs> 어때? 오케이. 집안 이상 없네.
이쪽은 안 빠져요.
오케이. 그러면 집안에서
그러니까 보일러에서 여기까지만 빠지는 거야.
보일러 밑에서. 근데 지금 현장 상황이 보면은 저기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저기서 작업하려면 이 짐을 다 드러내야 돼. 그래서 저쪽에 벽 구멍 뚫고 올라와서 보일러로 직수로 연결을 해주면 공사 마감됩니다. 보일러 온수라인 풀어서 발수 해서 체결을 하고 여기서
하위.
이렇게 내려줄 겁니다. 여기를 풀고 보시면은 급수, 온수, 급수, 온수 있어요. 급수 풀면 난리 납니다. 급수는 요금 되고, 그리고 라인에서 온수, 그리고 가스 순서대로 해요. 보일러에서 온수 요거를 풀어서 체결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기존 주름관을 이제 철거를 했고, 여기 보시면 주름관 철거했고, 예, 여기 이제 발수 물었고, 여기 이제 PB만 연결하면 돼.
거기 연결 다 됐어요? 뭐 드려요?
이렇게 PB로 이렇게 연결해서 안쪽으로 도시가스 뒤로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완료했습니다.
자, 그러면 급수 밸브가 어디에 있냐? 여기 나비 밸브구나. 밸브 엽니다. 쭉 들어가고, 보일러 돌아가고. 아이고, 좁다. 이렇게 짐이 많은 집은 좀 힘듭니다, 작업하기가. 아, 열심히 청소하시는 우리 뚝딱 사장님. 자, 여기 안에서 물 나오는 거 없죠? 추가적으로 물이 더 밀고 나오는 거 없고, 여기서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아까 압력 검사 끝났고, 여기는 배관을 신설했으니까 작업은 완료됐습니다. 싱크대 설치하고 완료하겠습니다.